나이키 러닝 바지를 샀습니다. 너무 모자랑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잼붕이 건데 이게 러닝할 때 쓰면 더 좋을까 해서 오늘은 이걸 한번 써보고 가려고 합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더워요. 오늘 90 몇 도까지 올라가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화이팅! 선크림을 발랐는데 뭐 탔네요. 사자마자 바로 언박싱 해보는 나이키. 저는 나이키 러닝 바지를 샀습니다. 이게 medium이거든요. 근데 medium은 약간 크고 small은 너무 꽉 끼는 약간, 그래서 그냥 medium으로 사고 여기 허리 조이는 것도 있어서 이것도 샀습니다. 여기 로고 하나 박혀있고 세일은 딱히 안 하는데, 그리고 저는 쇼츠, 레깅스 짧은 거는 이렇게 뛰다 보면 그리고 운동하다 보면 이렇게 말려서 올라가거나 약간 그러는 경우가 좀 있어서 차라리 나풀나풀 거리는 게 좀 낫다 싶어서 이걸로 샀고, 얘는 19불 99센트인데 앱 할인 받아서 15% 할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tax 포함해서 18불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게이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운타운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운타운에 있는 카페에 가서 크루아상이랑 까눌레를 파는 것 같아서 그거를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운타운 구경도 하고, 갑자기 차들이 많이 다니는데 <laughs> 내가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근데 까눌레 사진이 올라온 게 3년 전이었거든요. 근데 과연 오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가서 빵 맛있는 거 먹고 다운타운 구경도 하고, 여기에 다운타운에 러닝 그런 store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살 건 없지만 초보 런니니로서 <laughs> 발음이 안 되네. 런니니로서 한번 가서 구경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monkey bread, 그리고 이건 초콜릿 크로아상. 까눌레도 있는데 그거는 오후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여기가 인기가 많아서 빨리 sold out이 돼가지고 잼몽이가 빨리 오자고 해가지고 일찍 일찍 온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한테 아, 그거 일찍 나갈 줄 알고 일찍 왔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미안하다고 오후에 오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오후까지 다운타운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 일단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맛있다. 원두 되게 맛있다. 커피 되게 맛있다.
이거 있네. 핸드폰 가져가는 거.
맞아.
새벽
가져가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제 퇴근하는 거야. <laughs> 어쩔 수 없이.
12:25.
I wasn't it 12:25?
응.
I thought 25 something.
그걸 어떻게 내렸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비싼 거 골랐나 했지. 약간 이게 크로아상 그런 느낌에 glaze 처리돼서 구운 느낌? <laughs>
음.
맛있대. 맛있을 줄 알았어.
이름이 뭐야?
Monkey bread. 그래도 까눌레 아직도 파는구나.
응. 인기 많으면 계속 하겠지.
응. 대박이다.
왜?
비모잉이 점점 완벽해지고 있어.
Just one of them for you today?
Yes.
Okay.
<laughs>
$3.
I wasn't sure if you guys have these because I saw 3 years posting.
Oh, yeah.
Yeah. <laughs> So I wonder if they have it because it was 3 years ago.
Yeah.
I've seen her around for years.
까눌레. 겉바속촉. 제가 여기 아이오와에 살면서 정말 딱 두 가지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하나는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가 생겼으면 좋겠다였고, 두 번째는 한국 가는 직항이 있었으면 좋겠다였는데, 며칠 전에 보니까 레딧에 뚜레쥬르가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디모인에. 그래서 오늘 어딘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여기가 디모인 아이오와에 지금 뚜레쥬르가 생기려고 지금 대박이다. 네. 오픈도 안 되는데 설레발처럼 <laughs> 와서 구경하고 있는 저희. 근데 오픈 날짜는 안 써있고 그냥 coming soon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래도 이미 간판도 올라오고 안에 매대 같은 것도 넣었고, 그냥 안에 아직 인테리어 공사가 안 끝난 것 같아. 그것만 끝나면 오픈하지 않을까 싶네요. 날씨 너무 좋고요. 나이키 매장 가보려고 여기 디모인 아울렛에 왔습니다. 나이키 들어갑니다. 예쁘긴 한데 이렇게 배로 가려져. 오늘은 저희가 등산을 갑니다. 하이킹 같은 거는 아닌데 약간 trail 같은 게 있어서 거기를 이제 날씨도 좋아졌으니까 매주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가서 먹을 도시락도 싸가려고 크림치즈 베이글, 바질 크림치즈 베이글 만들어서 가려고요. 그냥 어려운 건 없고 바질에 크림치즈 올리고 아니지, 베이글에 크림치즈 올리고 바질 넣어서 가져가면 끝! <laughs> 과연 뽕 소리가 날 것인지. 헉, 안 나. 원래 나는 게 아닌가?
하이킹 시작. Which way? Straight? 영상으로 보니까 별로 안 멋있어 보이네. 와우. 저기 끝에 봐봐. 여기 바로 옆에 낭떠러지야. 와, 바로 옆에 낭떠러지. 지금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가 물로 이렇게 넘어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저 돌담을 건너서 코스 향해서 갑니다. 움집 발견. <laughs>
너는?
아, 난 펑 이럴 줄 알았네. 아, 근데 맛있다. 커피랑 뜨아를 챙겨와가지고. 솔직히 어떻게 돈 건지도 모르겠어.
응.
정상이 없으니까 진짜 하이킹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것 같아. trail이 맞는 것 같아. 시원하다. 근데 핫커피 괜찮지?
응.
아, 너무 맛있어.